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바로 열혈강호 W입니다. 한국 무협 코믹스의 정상 최고의 아이피 열혈강호를 W로 확장된 세계관으로다가, 컨텐츠는 환술, 또 다른 존재가 되어서 무림을 제패하라. 환술이 있고 정령, 거래소, 컬렉션, 필드 레이드, 문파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이제 시간이 됐기 때문에 바로 거두절미하고 게임 들어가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떴고요. 서버는 한비광 서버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가지고 십 서버까지 있고요. 저는 한비광 일로다가 한번. 와, 대기열. 잠시만. <laughs>
A few moments later.
접속했습니다. 일단 바로 캐릭터 생성이네요. 일단 무사, 난이도 쉬움. 강한 공격력과 시원한 반격기로 선봉을 책임지는 중원의 무사. 검사, 난이도 쉬움. 어우야. 빠른 공격과 다양한 무공으로 동료들을 돕는 중원의 검사. 궁사, 난이도 보통. 원거리 공격과 회복으로 후방을 책임지는 중원의 궁사. 그다음 기공사, 중거리 공격과 각종 지원을 선보일 다재다능한 중원의 기공사. 이렇게 총 직업은 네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기공사 뭔가 매력 있어 보이는데 기공사 가볼까? 근데 난이도가 어려움인데. 지원캐니까 유리하지 않을까? 어려우면 얼마나 어렵겠어? 어? 어려우면 얼마나 어려울까? 믿는다, 흥민. 튜토리얼이죠? 기공사는 뭐 평타도 그거네? 평타도 마법으로 써, 그러니까 그 뭐라 해야 되냐, 기공포 같은 걸 쏘는데. 오케이. 와, 사람 바글바글한 거 봐라 이거. 와, 엄마야. 와, 잠시만. 와, 와, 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몹이 없는데요? 몹이 부족한데요 이거? 제발 한, 한 대만 때리면 돼. 그렇지. 원딜이라서 그래도 카운팅 된다. 됐다. 송무문 궁사 각인석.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이러면은 이제 송무문 궁사를 각인할 수 있는 환술을 쓸 수 있는 건가 봐. 요거 즉시 사용. 아, 요러면 이제 변신하는 게 환술이 그냥 변신이네요. 이러면 이제 활 쏘듯이 싸우는 건데 대신에 데미지는 내 거 데미지 그대로 가져가고. 그래서 한번 뽑기 한번 맛을 볼까요? 그 뽑아줘야 될 게 정령. 정령 시스템이 있고요. 이게 이제 펫 개념인 것 같죠? 펫. 활용도 펫이고, 요거는 이제 갑옷 펫. 보라 색깔이 제일 좋은 거고, 그 다음 빨간 색깔, 파란 색깔, 초록 색깔, 하얀 색깔 요렇게 등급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맛을 보자. 일단 일반 정령 파란 색깔 뽑기, 환술 뽑기인데 일단은 정령보다는 변신하는 게 중요하거든. 하나만 뽑아볼게요. 하나 했는데 좋은 게 뜰 수 있나? 어? 파란 색깔 반짝. 어? 뭐야? 빨간 색깔 구, 그거 있어. 자, 일단 나머지 다 까고 빨간 색깔 하나 있다.
매유진! 파란 색깔 등급부터는 이제 이렇게 해주네. 야, 일단 파란 색깔 하나 뽑았고요. 개꿀 따내시고요. 환술에서 아까 파란 색깔 매유진이거든? 오, 야, 자, 이거 보자. 요거, 요거 제일 싼 거 한 번 더 기회 있어. 상급 정령 십일 회랑 환술 십일 회 있거든요. 오천오백 원짜리 두 개. 요거 두 개 한번 질러볼게요. 오백 원짜리 두 개니까 만 천 원치 뽑기. 파란 색깔로 빛나고 뭐 빨간, 어! 떴다! 아, 빨간색 하나 떴구요. 가자! 구미호! 무게 증가, 기공 저항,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 아, 펫은 경험치 보너스가 있네.
개꿀 따라씨.
자, 그 다음에는 레벨을 삼십을 달성하세요인데 지금 이 레벨이 부족하거든요? 몸이 나 때려. 몸 말고. 어, 기공포! 먹었나? 어! 무공서 먹었다! 삼십만 원짜리! 사냥하러 가야 되는데 어디 가지? 던전 한번 눌러볼게요. 던전에서 제일 처음 거 던전 여기 일 층에 한번 가보자. 한 마리당 지금 얼-, 얼마 주는지 보자. 영 점 삼 주네? 아, 여기는 너무 지금 효율이 안 나와. 오케이, 여기 가자. 여기서 사냥코 삼십삼 점 사, 영 점 사 오르는데 잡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죠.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득템 같은 거 노리고, 여기 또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여기 사냥을 한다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바로 때려버리면 돼요. 이렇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공속물약 빨고 시원하게 던전에서 싸워지거든요. 이렇게 곧 있으면은 점검이에요. 오십 분 점검한데? 자, 이렇게 해서 또 열혈강호를 또 좋아하시고 무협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열혈강호 W 이번에 오픈한 김에 또 재미나게 한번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혈강호 W는 여기까지.